저는 꿈이 없습니다. 좋아하는 일도 잘하는 일도 아직 찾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저는 제 꿈을 찾고 있습니다. 물론 꿈을 찾는 게 쉽지는 않아요. 저는 그림도, 요리도, 공부도, 노래도, 만들기도, 화장도, 지금 이걸 찍는 촬영도. 저는 못하는 일 투성이거든요. 그래도 저는 행복합니다. 꿈을 위해 도전하는 지금, 무언가에 도전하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니까요.